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기호일보는 인천시와 사단법인 인천영상위원회가 19일에서 23일 인천 중구 인천아트플랫폼과 애관극장에서 제11회 디아스포라 영화제를 연다고 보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청라 영상문화복합단지 공모사업이 결국 법정에 서게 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경인일보는 인천시교육청이 유치원과 어린이집 급식비 격차를 줄이기 위해 인천 지역 1,650여 개 어린이집 3세에서 5세 유아 2만 3천 명에게 급식비를 지원한다고 전했습니다. 중부일보는 앞으로 인천에서 전세 사고가 더 빈번해질 것으로 전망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16일 인천경제자유구역청 등에 따르면 청라 영상문화복합단지 공모사업에 최고점을 받은 이앤엠 컨소시엄에 주식회사 에이스팩토리, 주식회사 이제이파트너스 등이 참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우선협상 대상자에서 탈락한 KT 컨소시엄은 인천경제자유구역청장을 상대로 인천지법에 우선협상 대상자 선정처분 무효 확인 등의 소를 제기했다고 전했습니다. KT 컨소시엄은 더 이앤엠 컨소시엄에 비해 재무 역량, 전문성 등이 월등하지만 평가위원회는 모든 세부 항목에 더 이앤엠을 더 높이 평가했고 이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공정한 평가라 보기 힘들다고 밝혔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보증사고는 일반적인 전세가격 하락에 의한 사고로 집주인과 부동산 중개인 등 조직적으로 세입자를 속인 전세 사기와는 다르며 인천의 군구별로는 부평구 134건, 서구 102건, 미추홀구 87건 등으로 집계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정점을 찍은 인천 전세가격은 지난해 하반기부터 급격히 빠지기 시작했고 2022년 8월 2억 116만 원이던 중위 전세가격은 올해 4월 1억 6,111만 원으로 8개월 만에 4천만 원가량 하락했다고 전했습니다. 인천의 전세 가격이 급격히 상승했다가 하락함에 따라 전세 사고는 늘어날 수밖에 없으며 전 정부 시절 집값이 상승하면서 갭투자가 성행했는데 2년 만기 시점이 도래한 현 시점과 당시 전세 가격 간 가격 차이로 새로운 세입자를 찾아도 기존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